네, 저는 서울 지금 월드컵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홍명보호가 출범한 날이자 또 호주, 호주팀을 상대로 아주 멋진 경기를 펼쳐줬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홍명보 감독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주 멋진 경기 펼쳐주셨습니다. 오늘은 감독님의 데뷔전이자 어, 또 경기를 치른 소감을 듣고 싶은데요. 오늘 어떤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요?
예, 일단은 저희가 준비한 기간보다 우리 선수들은 아주 훌륭하게 오늘 경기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많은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거는 사실, 사실이지만 그래도 만들어가는 과정이나 이런 건 저희 오늘 우리 선수들은 뭐 아주 좋은 경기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좋은 경기 보여줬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어, 전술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강화됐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력 많이 보였던, 보였다고 생각되는데요. 어, 특별한 지시를 내리신 게 있으신가요?
어, 일단은 저희가 이틀 안에 할 수 있는 훈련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지금 우리 선수들 컨디션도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예요. 리그 중이라서 그 안에서 컨디션적인 문제와 또 조직적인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건데 뭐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준비한 거 이상으로 우리 선수들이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준비를 많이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짧은 시간이지만 준비를 많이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잘된 점과 잘못 좀 아쉬운 점을 좀 꼽을 수 있을까요, 감독님?
예, 역시 오늘 뭐 저희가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저희 선수들은 오늘 뭐 퍼펙트하게 전 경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은 저희가 많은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데 뭐 그런 부분은 저희가 또 남은 시간이 있으니까 개선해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월드컵 경기장에서 강지영이었습니다. 중계석 나와주세요.